안녕하십니까. 배방탕정 염치지역구를 둔 더불어민주당 김미성 시의원입니다. 오늘 이렇게 5분 발언의 자리를 마련해 주신 김희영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아산시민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공직자 여러분, 본 의원은 오늘 탄소중립 도시로서 아산시가 나아가야 할 새로운 지향점을 제시하기 위해 5분 발언대에 섰습니다. 독일에 프라이부르크라는 작은 도시가 있습니다. 인구 20만 명의 작은 도시지만 세계의 환경 수도, 태양으로 빚어낸 세계 최초의 친환경 도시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시는 에너지 절약 주택을 개발했고 건물당 평균 40%의 에너지가 절약되고 있습니다. 주민들에게는 솔라 주식을 팔아서 그 자금으로 태양광 발전소에 투자하고 시민 출자자들에게 이익을 배당하는 금융 정책도 함께 도입했습니다. 교통체계는 자동차보다 자전거와 대중교통 이용이 더욱 편리한 구조로 거주자 60%가 자차 없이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먼 유럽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산시도 새로운 도시 모델을 이룩해낼 수 있습니다. 바로 탕정 2 도시개발 사업이 있기 때문입니다. 108만 평의 신도시가 아산 탕정과 은봉 일대에 들어섭니다. 비수도권 유일의 대규모 도시개발 사업입니다. 지난 8일 LH가 보상계획 공고를 하며 탕정 2지구 사업이 본궤도에 올랐습니다. 공공인 LH가 개발하는 대규모 사업이기에 탄소중립 도시로도 확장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환경부의 탄소중립도시 공모 사업을 적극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환경부는 2030년까지 지자체 10곳을 선정할 겁니다. 한 곳당 최대 약 400억 원의 국비가 투입될 전망입니다. 앞으로의 과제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탄소 배출 감축량을 구체적으로 조사, 분석해야 하고, 둘째, 민간기업 차원의 탄소 저감책을 구상해야 하며, 마지막으로 셋째, 신사업 발굴이 필요합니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량적인 수치 분석을 위한 협력 체계를 강화해야 합니다. 환경부에 제출한 이번 공모사업 참여 의향서에 아산시는 이렇게 기재했습니다. 조사 자료가 없으며 조사에 많은 시일이 필요하다. 공모 주체인 환경부는 정량적인 수치를 원합니다. 재생에너지 사용 비율은 얼마나 되는지, 이로 인한 탄소 감축량은 어느 정도인지, 아산시는 이러한 심도 있는 조사를 해야 합니다. 도시개발 주체인 LH와 이 논의를 긴밀하게 가져가야 할 것이며, 도시개발과뿐만 아니라 기후변화 대책과도 탕정 2 도시개발 사업의 주요 부서로 부상시켜 두 과와 두 국이 긴밀하게 협력해야 합니다. 이 체계 하에 탄소중립도시 연구 용역을 별도로 넣는 것도 검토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기업의 RE100 참여를 유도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전력이 산업체를 통해 소비됩니다. 전력 100%를 재생에너지로 사용하는 기업의 RE100 참여 캠페인이 전 세계적으로 확장되는 것은 이 때문일 것입니다. 이미 경기도, 충북 청주 등 지원 사업을 마련한 타 지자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아산에는 디스플레이, 반도체, 자동차 등 전력 사용이 높은 산업체들이 위치되어 있습니다. 아산시 차원의 RE100 지원은 이제 필수가 되었습니다. 글로벌 고객사로부터 RE100을 요구받는 기업이 많은 만큼 이는 기업 경쟁력 제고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신사업 발굴이 필요합니다. 이에 대해 본의원이 한 가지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혁신적인 대중교통 체계 개선입니다. 앞서 언급한 프라이부르크 역시 대중교통 체계 개선에 역점을 두었습니다. 탕정 2 도시개발의 주요 콘셉트는 15분 생활권, 즉 주거, 일자리, 문화가 15분 내로 가능한 생활권을 조성하는 것인 만큼 교통체계 도입을 적극적으로 검토할 수 있습니다. 신도시 개발이기 때문에 더욱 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존경하는 39만 아산 시민 여러분, 본 의원은 탄소중립 도시라는 아산시의 새로운 지향점을 제시했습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멉니다. 그럼에도 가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산시는 무한한 가능성을 품었습니다. 비수도권 유일의 매머드급 신도시가 조성되고 다양한 산업체가 위치해 있으며 탄소 중립이라는 시대적 사명 앞에서 새로운 도시 모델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조건과 환경을 갖춘 도시는 대한민국 그 어디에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이 모델이 성공한다면 아산시 전역으로도 확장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본의원도 탄소 중립 도시를 위해 의회 차원에서 갖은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집행부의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